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깎아준다고 생색은 다 내더니 배당소득 분리과세 한도는 그대로 둔다는 얘기가 나오네요. 아니 뭐 맨날 이런 식이지. 금투세 폐지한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요. 하나를 풀어주는 척하면서 다른 데를 조이는 거 하루 이틀 보는 것도 아니잖아요. 해외 주식 양도세 감면, 이거 좋은 소리 같죠. 근데 배당 많이 받는 사람들은 어차피 종합소득세로 두들겨 맞아요. 연 이천만 원 넘는 금융소득은 다른 소득이랑 합쳐서 세금 때리니까 세율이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배당소득 분리과세 한도 안 풀어주면 그냥 말짱 도루묵인 거죠. 근데 그걸 꼭 이렇게 하네. 아주 드리프트 판타지예요. 정부는 세수 부족하다, 부자 감세 아니다, 뭐 이런 얘기 하겠죠. 맨날 듣는 레퍼토리 아닙니까? 기껏 세금 좀 아껴보려고 머리 굴린 사람만 바보 되는 거예요. 뭐 이런다고 판이 바뀝니까? 다음 선거 때 되면 또 표 준다고 달콤한 소리 하겠지. 그리고 당선되면 다시 원점이고. 이건 뭐 사고가 아니라 그냥 패턴이에요. 실수도 아니고 그냥 구조인 겁니다. 결국 이 판에서 돈 버는 사람은 따로 있고 세금 내는 사람은 정해져 있어요. 당신이 슈퍼리치가 아니라면 그냥 세금이나 꼬박꼬박 내면서 사는 겁니다. 그게 당신의 역할이니까. 이 구조에서 국민은 늘 감내 담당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